자, 2020학년도 사관학교 나형 14번이죠. 같이 한번 보자. 수열 A에는 A1은 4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게 성립한대. 자, 이런 거 우리 한 one day two day 본 거 아니죠? 그죠? 이거 뭐 그냥 하면 되지 않겠니? 그치? 그럼 n에다가 1 넣어보자. N에다 1 넣으면 이건 A, 일단 n에다 1 넣으면 A2를 구하기 위해서는 위식이나 아래식에다 넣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요거 하나 항, 하나 전 항이 A1이 2보다 큰지 2보다 작거나 같은지를 봐야 돼. 그러면 어때? A1은 4니까 2보다 크니까 위에 당첨이죠. 그럼 얘는 A2는 2 빼기 A1분의 A1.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얼마입니까? 4고 4니까 마이너스 2겠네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A1은 4, A2는 저 위에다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온 거야. 자, 그럼 A3은 결국 있잖아. 요거 요거 보고 그 다음 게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A2가 마이너스 2니까 밑에 집어넣어, 위에 집어넣어? 그렇지, 밑에다 집어넣는 거지. 자, 그럼 A3은 A2를 여기다 A3은 A2 여기다 들어가는 거고, 그쵸? 그럼 A2가 마이너스 2니까 A3 0이겠네. 그래, 안 그래요? 그럼 A4도 구할 때 A3을 넣을 때 위에다 넣어, 밑에 넣어?
밑에 넣어.
그렇죠. 그럼 A4는 2. 자, A5까지도 또 밑에 넣겠네. 그럼 A5는 4. 자, A5가 4니까 A6은 다시 위에 거에 집어넣으면서 얼마 나올까? 마이너스 2 나오겠지. 자, 그럼 줄을 다시 맞추자. A가 A5고 이게 4 나오면 A6은 마이너스 2, A7은 0 나오겠고 A8은 다시 2 나오겠고. 반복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12를 만족시키는 m의 최소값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반복되면서 12가 여러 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한번 갑시다. 일단 여기까지 끊으면 얼마예요? 4, 마이너스 2, 0, 2. 그럼 여기까지가 4죠. 그 다음 것까지가 4, 더하기 4니까 8이겠죠. 맞아요? 그 다음 것까지가 12니까 여기 지금 A 12는 2 이렇게 딱 나오면서 12 딱 이렇게 하니까 싹 고르려고 하니까 없어. 이게 우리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 너 생각 다시 해라. 이게 만약에 의도성을 가지고 틀리게 내려고 했었으면 12도 있었을 거예요. 그죠? 선생님이 그래서 아까 앞에 말했었죠. 자, 봐봐. 여기까지는 8이 맞아. 근데 A 얼마에서? 9에서 4가 나오면서 끝났어요. 12가. 그러니까 처음, 그러니까 M이 9일 때도 4, 그 12고요. 그 다음에 M이 12일 때도 12가 되는 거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3이다. 할 수 있겠습니까?